하나님 말씀 레위기 십이 장 십삼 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이 장과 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제사장과 제사 규례에 대한 이야기가 끝이 난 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상, 일상생활에 대한 율법의 말씀을 계속해서 설명하는 성경 말씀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상생활 가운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을 먼저 알려주시죠. 십일 장에서는 음식, 십이 장에서는 출산, 십삼 장에서는 질병 중에서 피부와 관련된 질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결함과 부정함을 철저하게 구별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혹자는 되게 까탈스럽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 이렇게 세세하게 일일이 하나하나 다 구별합니까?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질서 본연의 모습을 계속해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이 까탈스러움을 통해서 열어가시는 것이죠. 일상을 살아가면서 정결함과 부정함을 항상 살피고 정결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갈 수 있도록 위한 조치인 것이죠. 그런데 십이 장을 보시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입장에서는 선뜻 이해하기 힘든 규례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축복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렇기 때문에 출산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신 복이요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출산의 규례 가운데서 여성들에게만 적용되는 월경 그리고 임신, 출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피를 보았기 때문에 부정하다는 것을 꼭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녀를 낳았고 아들을 낳고 딸을 낳아서 생육과 번성에 일조를 하는데 왜 그것이 부정하냐고 이야기를 하느냐. 그들이 처음 저질렀던 죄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죄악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항상 회개하고 정결한 삶을, 삶으로 돌아가야 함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출산하고 나서 일정 기간 동안은 부정하니 그, 그 자리에서 그 일정 기간을 채우고 채운 이후에야 성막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십시오. 알려주는 것이죠. 또 다른 숨겨진 이유가 있습니다. 출산하고 몸이 많이 아프고 힘들기 때문에 집에서 조용히 머물면서 쉴 수 있도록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사랑도 함께 담겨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죄에 대해서 무시하고 넘어간다거나 잊어버리고 살아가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그 죄를 항상 기억하면서 동일한 죄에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의 섭리 속에 너희들이 살아가고 있음을 항상 기억할 것을 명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선악과를 따먹었던 그때의 아픔을 항상 잊지 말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나타나는 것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두신 규례, 부정함과 정결함을 구별하고 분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분리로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죠. 떨어졌다면 떨어졌, 떨어진 것으로 끝내지 않고 다시 돌아오는 회복의 길을 위해서 너희들이 애를 쓰고 힘을 써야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 여인이 출산을 하고 아들을 낳고 난 후에 삼십삼 일 후, 딸을 낳고 난 후에는 육십육 일 후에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정결 예식입니다. 정결 예식을 통해서 다시금 그 여인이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스라엘 백성의 무리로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죠. 꼭 그 정해진 예물을 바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정결 예식을 통해 그 이스라엘 공동체, 공동체 일원으로 회복되는 삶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한 가지가 더 나오죠. 예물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물이 어떻게 정해져 있냐면 육 절 말씀에 번제를 위하여 일 년 된 어린 양 한 마리, 그리고 속죄제를 위해서 집비둘기 새끼나 산비둘기를 하나님 제사장 앞에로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모든 사람이 이렇게 여유롭고 부유하게 살아갈 수는 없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예외 규정을 만들어 두셨죠. 그 여인이 어린 양을 바치기에 힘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하나는 번제물로 하나는 속죄 제물로 삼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속죄할지니 그가 정결하리라. 어떻게 해서든 공동체 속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드러나는 구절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규례를 따라서 아기 예수님도 정결 예식을 똑같이 치르셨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아기 예수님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 역시 똑같이 어려운 형편 속에서 하나님이 예비해 두신 규례를 따라서 정결 예식을 통해 이스라엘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 자리로 회복되어 감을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기록해 두셨습니다. 십삼 장으로 넘어가서 나타나는 피부병 그리고 곰팡이에 대한 대처하는 규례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정한 기간 동안 그 질병들이 발견되면 격리를 합니다. 떨어뜨려 놓아야 합니다. 산 사람은 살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철저히 살피는 것이죠. 혹시라도 잘못 살펴서 억울함이 발생하지 않도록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한 시선으로 이것이 정말로 격리를 해야 되는 부정한 질병에 걸린 것인지를 꼼꼼하게 살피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특정 기간이 다 지난 후에 다시 제사장이 나와서 그 환자를 살피고 그 문제점을 살펴서 그 문제가 해결되고 그 질병이 나았으면, 회복을 입었으면 다시금 공동체 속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를 결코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지키시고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셔서 힘이 되어주시고 위로자가 되어주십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그 하나님을 닮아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사랑 덕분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고 또 내일을 기대하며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항상 감사를 잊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소망을 품고 매 순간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